I can hug, hug, hug.
와! 와! 와!
야! 야!
뭐야?
하나 빼기. 와! T1.
형 우리까지 안 오게 해줘서 좋아.
야! 평생 술안주.
아, 진영이야?
진영이야
했잖아.
내가 진영이라 했잖아요.
와, 슬기 슬기.
2번입니다.
슬기! 슬기 좋아해! 슬기로 꽂히죠.
너무 뻔해가지고 3번 안 갔거든. 그러니까 나도.
역시 즐기는 자가 이깁니다, 형.
진, 너가 부신 건 물건이 아니라 내 마음이야. 너가 부신 건 물건이 아니라 내 마음이야.
정답! 정답!
진짜로? 진짜?
마음에 들어. 아, 마음에 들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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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성공한 인생 맞죠? 성공한 인생.
형 성공한 인생이다.
성공한 인생이야.
성공한 인생이야.
정답.
와! 야! 역시 골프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I can hug, hug, hug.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I can hug, hug, hug.
형 고마워, 형. 잘 싸웠어.
도전 없냐?
파이팅, 진영.
24.
The winner!
Stick around, everybody. When we come back, we're gonna get some authentic New York deli. Come on. Stick around, everybody. When we come back, we're gonna get some authentic New York deli.
I can hug, hug, hug.
행복해라! 하나! 행진!
하나도 부럽지 않습니다.
I can hug, hug, hug.
김석진 승! 남준의 반칙으로 김석진 승!
얘들아, 한번 안아보자.
I can hug, hug, hug. I can hop, hop, hop.
빨리 빨리. 아, 빨리.
아이, 다 같이 하자, 다 같이.
야, 야! 붙어서 못하겠다.
I can stop, stop, stop.
고생했다.
I can nod my head
얘들아, 한 번만 안아보자.